저희가 이번에 또 어떤 그 채널의 명운을 건 그 11월에 <laughs> 결과가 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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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또 됐잖아요.
네. 예.
그 사실은 저희가 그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될 거다.
예. 예. 네.
거의 이거를 뭐 이견이 있는 분도 전혀 없었고,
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사람도 우리 이춘근 박사님이 그런 말씀들을 하시고 또 저도 그 얘기를 했고, 예.
네네. 네. 원장님도 그러고, <laughs> 예.
그런데 이제 보면은 뭐 트통을 빨아대는 그 무지몽매한 인간들이라고 욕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죠.
네. 아, 그런 분들도 있죠. 예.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방송 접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laughs> 그러게요. 좀 자숙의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
이제 자숙도 필요 없어. 너희들 같은 판단력 갖고 깜도 안 되는 그 카말라 해리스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는 그 무지몽매한 자들은 하루속히 유튜브에서 떠나길 바래.
네네네. 예. 네. 예. 그 사실은 지금 같이 또 긴박한 시간에 네, 또 정확한 걸 전달해 드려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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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서의 변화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예, 하게 될 것 같은데 특히 이 재선과 관련해서 한미동맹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냐.
예. 네. 네. 예. 네, 네. 네. 예. 네. 예.
트럼프 대통령은 워낙에 그 보호주의, 보호무역주의, 자국 우선주의 이런 걸로 알려져 있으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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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는요, 이번에 트럼프가 뭐 동쪽 서쪽 할 것 없이 landslide를 해서 산사태 나듯이 아마 한 45대 5 정도로 주의 숫자로 따지면, 그러니까 이제 뭐 과거 그 저 로널드 레이건이 이길 때처럼, 예?
네네. 네. 네. 네네. 아, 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538명 선거인단 중에 뭐 한 500명 이상 트럼프 쪽으로 가고 한 열 몇 자리나 이렇게나 겨우 이제 민주당이 떨어질 줄 알았더니 여전히 서쪽에 워싱턴, 오레곤, 캘리포니아, 그다음에 동쪽에 메인, 뉴햄프셔, 커네티컷, 뭐 메릴랜드, 뭐 델라웨어, 뉴저지, 뭐 이런 데서 그렇게 이제 대서양 연안과 태평양 연안, 그다음에 안에 있는 이 불순 세력들, 일리노이주하고 미네소타주 두 군데, 뭐 이런 데가 이제 그 민주당의 카말라가 이제 득표를 한 주가 됐고, 예?
네. 네네. 음. 아, 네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네. 네.
나머지 그 우리가 그 저 5대5 연안에 우리 그 녹슨 벨트라죠, Rust Belt.
음.
그 중에서 이제 위스콘신, 예, 그다음에 미시간, 그다음에 이제 오하이오, 그다음에 펜실바니아, 이 4개 그 과거로 치면 철강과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였잖아요.
네. 음.
그곳이 전부 다 공화당으로 왔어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경합주라 그랬던 네바다, 그다음에 애리조나, 그다음에 뉴 아니 노스캐롤라이나, 그다음에 여기 조지아 이런 데도 전부 다 트럼프가 이겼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312표론가 해가지고 대승을 거뒀죠.
네.
자, 그러니까 이거는 뭘 얘기해 주냐면요. 전국적으로 보더라도 전국적으로 본 인기 투표도 공화당 트럼프 쪽이 월등하게 이겼어요.
네. 예.
거기다가 상원도 100명에서 지금 아마 54명인가 될 겁니다.
네.
미국의 상원은 특이하게 100명인데 1반, 2반, 3반 나누어서 2년마다 3분의 1씩 갈아요.
네. 음.
그렇게 해서 상원 의원은 임기가 6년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하원 의원은 2년마다 또 계속 뽑는 거고, 뭐 우리 캘리포니아에서 한국 여성 영킴이라는 여인이 이번에 이제 연방 하원의원 3선이 됐다는 또 기분 좋은 소식도 들렸고, 또 뉴욕인가 뉴저지 쪽에는 뭐 그 앤디 킴인가 하는 그 민주당 쪽에 그분은 이제 민주당 소속으로 상원의원이 됐더라고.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예, 예.
뭐 그런 그 코리안 정치인들이 그런 게 있었어요. 자, 그런데 무엇보다도요, 우리가 여기서 보고서 의미를 찾아야 될 거는 도널드 트럼프가 47대 대통령이 되면서
네.
망한 사람과 흥한 사람이 있어.
망한 사람과 흥한 사람.
흥한 사람은 누구냐면 미국의 자유우파의 시민들이야.
네.
미국의 전통적인 가치, 건국의 아버지들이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 잘 섬기고 땀 흘려서 일해갖고 이 건국했던 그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들의 정신을 다시금 이어받을 수 있게 됐다라는 점.
네, 네. 네. 네.
그래서 미국에서도 그 동성애를 주장하고 뭐 트랜스젠더 옹호하고 LGBTQ를 갖다가 찬양하는 이런 정신 나간 인간들 말고 최소한도 미국의 가족을 지켜야 되겠다.
네, 네. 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되겠다는 전통적인 복음주의에 입각한 기독교인들이 이제 망해가던 미국을 다시금 재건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살맛나게 되고 이제 소위 복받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되고 마약하고 펜타닐 하면서 허리가 이렇게 90도로 꺾여서 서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들 내지는 카말라 해리스처럼 아버지보다 나이 많은 남자하고도 같이 생활을 같이 하는 그런 성도덕의 불감증에 걸린 그 프리 섹스주의자들의 그 뭐랄지 좋게 말해서 자유분방한 거고 한마디로 예의 도덕, 응?
네. 음. 아, 좀비처럼. 네. 네, 네. 아.
소위 말하는 그 인륜 도덕은 모르는 그런 그 막대 먹은 자들이 이제 앞으로 미국에서 살아남기 어렵게 됐다.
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극단적인 예로 미국의 복음주의 기독교인들은요, 과연 트럼프가 기독교인일까?
네.
내지는 저 인간이 성경은 제대로 읽을까?
아.
그랬는데 트럼프 실제 모습이 그와 정반대였던 거야.
어? 예를 들면 지난 우리 봄에 3월 말일인가요?
어, 예. 네네.
부활절이었다고요?
네.
4월 말일이었나? 그런데 그날을 트랜스젠더 날로 정해버린 거야.
아, 아. 바이든 대통령이 그 당시에, 예, 예.
그러니까 그렇지, 바이든이 그랬죠. 그랬더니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무슨 헛소리냐 말이야.
네.
내가 11월 5일 날 선거에서 이기고 그날을 크리스찬 데이로 만들겠다 그랬어.
네. 아, 트젠데이를 없애고,
그러니까 이제 내년부터는 이 11월 5일 이 승리의 날을 자축하는 의미에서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의 날 해서 크리스찬 데이로 아마 될 거예요.
네. 네. 아, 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엄청난 변화인 거예요.
네, 네.
거기에다가 저 남쪽에 우리 그 바이블 벨트라는 루지애나, 앨라배마, 조지아 이런 플로리다 이런 쪽에서 공립학교가 부활이 되면서 소위 말하는 남성 여성 화장실 확실하게 구분하고 그다음에 학교 공공교육기관에서 십계명을 갖다가 다시 내다 거는 그래서 이제 다시금 성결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복음의 땅을 다시금 일구자, 이런 운동이 이제 남쪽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 그래요.
네, 네. 음. 아, 네, 네. 예. 음. 네, 네. 네. 네.
네, 그나마 다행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 이제 건국의 처음의 의미와 그런 이제 근본을 회복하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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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거기다 우리나라에도 지금 재앙이 된 사람들이 있어.
어,
재앙을 맞이한 인간들이 있다고.
한국에서요?
한국에서도 있고 외국에서도 있고. 첫 번째 시진핑, 젤렌스키, 그다음에 문재인, 그다음에 이재명, 조국 이런 애들이야.
어, 네. 어, 예, 예. 음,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생을 못 같이 산 놈들, 어? 공산당을 추종하고 조국을 배반하고 조국을 반역하고 간첩질을 했던 이런 자들 이제 인생이 끝났다고 봐야 되지.
네네. 네. 예. 어,
더더군다나 아직도 지금 부정땡땡이나 조작땡땡에 대해서 하얀 고무신과 함께 언급하면 안 되게 돼 있지만은 이 부정땡땡, 조작땡땡, 불법땡땡을 지난 4년 전에 트럼프가 이긴 선거를 뺏겼단 말이야.
네, 네. 네. 예. 네. 음,
그래서 이 조작땡땡, 불법땡땡, 에? 이거 한 애들을 지금 이제 원죄를 물어서 아마 박살을 낼 것 같아요.
가만히 두지 않을 거다. 네. 아,
근데 보니까 또 우리의 또 열심히 하는 또 박주현 변호사가 이놈이 보니까 어저께 또 뭘 하나 해서 올려놨더라고.
네네. 어,
그러니까 미국의 트럼프의 핵심 참모들하고 사진 찍어서 얘기를 한 걸 갖다가 또 올려놨더라고.
네.
박주현 변호사가.
어, 어, 예.
그래서 박주현 변호사도 지금 저
아, K-백.
KC팩이라고 한국 보수연합주자 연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네네. 예, 예.
거기 좀 한국 대표를 하는 것 같던데, 내 조만간에 박주현 변호사하고도 한번 만나서 돌아간 얘기도 좀 듣고, 가능하면 내 여기 우리 대안연대도 한번 내 초빙을 한번 해볼게요.
아, 네네. 음. 와우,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제 또 이 트통이 당선이 됐으니까 이 CPAC 같은 또 그런 민간 이 시민단체 또 그런 연대단체로 해서 그런 교류를 활발하게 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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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 흐름에 맞춰서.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도 미국의 그 경건한 미국 시민들이 이제 축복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럼 미국의 재앙을 받는 사람 누굴까요? 미국에서 재앙을 지금 받게 돼 있는 당사자. 예, 재앙.
미국에 이제 반대하는 세력들이 그렇겠죠. 미국 내에서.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대표적으로 헌터 바이든처럼, 어?
음,
온갖 뇌물을 받고 소아 성애도 하고 마약도 하고 총기 소지도 함부로 하고 했던 조 바이든의 아들 헌터 바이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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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다음에 내각의 회의를 갖다가 대통령 대신 주재하고 했던 질 바이든. 조 바이든의 부인이죠.
아, 예, 예.
그다음에 뭐 재산이 갑자기 막 몇십 배씩 몇백 배씩 늘어난 조 바이든 역시 아마 탈탈 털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다음에 지금 국경을 넘어왔던
Illegal criminal들.
illegal criminal들이지.
예.
그러니까 illegal immigration이 아니고 illegal criminal. 그러니까 불법 범죄인들이야.
음,
불법 이민자가 아니라 불법 이민자는 애시당초 없는 겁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불법 범죄자들이 얼마가 왔냐? 지금 공식적으로 1000에서 1200만인데 실제로 카멜라랑 조 바이든이 비행기에 실어서 날랐던 사람들까지 다 하면 이게 한 2천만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swing state라고 하는 노스캐롤라이나, 조지아, 그다음에 펜실베니아, 뭐 오하이오, 위스콘신, 미시간, 그다음에 이제 아리조나, 네바다 이런 곳곳에다가 이걸 실어 나른 거야.
아, 예. 네, 네. 네.
어? 그래갖고 만약에 이번에 미국에서 트럼프가 졌잖아요. 그럼 이런 불법으로 온 사람들이 2천만이야. 애들을 또 좀 많이 낳아요, 애들이.
아, 그럼 점점 늘어나고, 예.
그죠? 그러면 그렇죠. 뭐 베네수엘라에, 온두라스에, 과테말라에 이런 데 뭐 각각 볼리비아, 페루, 칠레 이런 데 범죄자들이 넘어와서 거기다가 또 어디가 또 많이 갔어?
아, 네, 네.
China.
음,
China는 주로 공작원들이 많이 갔어.
아, 예.
응? 미국을 갖다가 전복시키기 위한 불순분자들, 소위 간첩들이 갔단 말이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는 국토안보부 이런 데서 경찰들하고 연합해서 이것들을 색출해서 다 쫓아내야 돼.
네. 그렇죠.
응? 안 가겠다 그러면 뭐 태평양에 대서양에 빠뜨리든지 해서라도 다 쫓아내야 된다고.
네, 예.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망한 나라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LGBTQ, 레즈비언, 게이, 그다음에 bisexual, 트랜스젠더 이런 그 이상한 그 성문화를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는 우리 세상이 이제 거의 끝나간다라는 느낌이 들겠죠.
음. 네. 이번 결과로 인해서.
네, 네, 네.
네.
예. 대신에 이제 뭐 공립학교는 정상화가 되고요.
음.
그다음에 아동을 상대로 하는 성범죄자들, 이런 자들 이제 무조건 처형한대요.
음. 네, 네.
그럼 뭐 최근까지 많이 나왔던 아동들을 성 파트너로 대해서 놀았던 사람들이 있다 그러잖아요.
음.
예?
네, 그랬다고 하죠.
그런 사람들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에 대한 것도 이제 많이 색출이 되겠죠.
음.
아, 지금 저렇게 자료 화면도 나옵니다만은요. 저게 바로 이제 미국 전체에서 미국 국민들이 바라보는 이번 투표에 대한 성향과 결과예요.
네. 음.
그러니까 대부분 저 중부에 가운데 쪽 보면 파란 게 거의 없죠. 지금 그 왼쪽에 보이는 게 저게 어디냐면 위에가 콜로라도, 밑에가 뉴멕시코예요.
네, 네. 아, 네.
그 옆에가 아리조나고, 그러니까 지금 서쪽에 캘리포니아, 그다음에 그 중간에 오레곤, 제일 위에 시애틀에 있는 워싱턴주, 요런 데가 지금 파란색이고, 이쪽에 와서는 이제 뉴햄프셔라든지 뭐 저런 그 동쪽에 저런 지역이 되겠죠.
네, 네. 네. 어. 네. 음. 거의 좀 가장자리들이 좀 파랗네요, 보니까.
네, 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보면은 건국의 아버지들이 처음에 이제 그 메이플라워를 타고 와서 그 동쪽 해안에 도착을 해서 처음 지었던 저런 곳인데요.
네. 네, 네.
보면 동쪽 끝에도 지금 빨갛게 메인주가 지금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주민들은 대체적으로 인기 투표는 이 도널드 쪽을 많이 했다는 얘기, 공화당 쪽을.
예.
근데 이제 늘 문제가 되는 게 버몬트라든지 뉴 햄프셔, 그다음에 매사추세츠, 그다음에 로드아일랜드, 커네티컷, 그다음에 이제 뉴저지, 혹은 뭐 저기 조 바이든의 고향이란 델라웨어, 그다음에 워싱턴 바로 뒤에는 메릴랜드하고 바로 옆에 이제 그 버지니아, 이 정도가 지금 이제 그죠, 민주당이 표를 가져가는 곳으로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보시더라도 미국 대륙이 거의 다 지금 redwave, 소위 말해서 붉은 물결로 이번에 다 차버렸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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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예, 예. 예.
뭐 당연한 결과죠.
네.
근데 뭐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뭐 박빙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많이 나왔었죠.
예, 박빙이다.
네.
그리고 참 난 왜들 그렇게 CNN이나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즈 이런 그 PC 좌익애들이 하는 언론만 보고 그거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 해서 취재도 안 하잖아.
네. 네, 네. 네.
어? 그 언론사에서 특파원으로 간 사람들이 왜 저런 식으로 정말 책임감 없이 현장 조사를 안 하고 맨날 그걸 갖다가 복사해서 붙이기만 할까?
음. 네.
자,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걸 갖다 받아서 정론이라고 말하는 한국의 조중동, 어?
음.
각종 종편, 공중방송들, 도대체 얘네들은 월급을 왜 먹냐 이거야.
네. 네.
어? 올바른 기사도 하나 작성할 줄 모르는 것들이 왜 언론사에서 근무를 하냐고.
예. 그 사실은 언론이라는 게 정확한 정보로 또 그런 정보로 인해서 뭐 정책이나 이런 방향성 같은 것도 정해지잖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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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그 완전히 이게 잘못된 정보로 전달한 거 되는데, 예, 예.
그럼요. 그러니까 우선 자기들의 게으름과 자기들의 무지함을 갖다 감추기 위해서 남의 기사를 갖다가 복사해서 붙여 쓰기 한다 그러면 그것도 안 되겠지만 적어도 제4부에 기능하는 언론사가 국가의 미래를 국민의 번영과 행복과 안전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그런 건 안 하고 그냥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즈 이런 거 베껴 쓴단 말이에요.
예. 아유, 그렇죠. 네. 네. 음.
어? 거기다가 지금 국내 어느 신문사 보니까 트럼프가 압승을 했잖아요.
네.
대통령도 되고 상원도 되고 하원도 됐어요.
네, 네.
그럼 적어도 트럼프를 축하한다. 어?
음.
한미 간의 관계가 더욱더 발전되기를 희망한다.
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써야지.
네.
어떻게 쓰냐면 내가 일 예를 들어볼게요.
아, 예, 예.
막말, 성추문, 두 번의 탄핵 소추, 대선 불복에도 다시 백악관으로. 메스껍다 이거야.
아.
어? 개만도 못한 새끼가 미국의 대통령이 다시 됐으니까 나 겁나게 기분 나빠버려.
네.
어? 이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얘네들이 주로 나이대가 어떻게 되냐면 80년대 90년대 학번 애들.
네. 진, 진보대 학생들.
어?
<laughs>
소위 말해서 한청년 전대협 그 시절에 소위 대학교 다닌다 그러고 깝죽거리던 거죠.
네, 네. 네. 네.
임종석이 같은 애들이야.
네, 네.
어? 이인영이 뭐 이런 놈들.
네.
어? 그러니까 머릿속에 든 건 개뿔 아무것도 없어. 똥밖에 없어. 머릿속에 드는 거라고.
네.
근데 뭐 입은 터졌다고 뭐 자유가 어떻고 민주가 어떻고 이러면서 늘 떠드는 거 보면은 2명 3명 직원도 고용해서 월급 줘본 적 없는 놈들이 남한테 등 붙어서 돈이나 빼먹고 어?
음. 음.
이런 사기치는 거나 배워갖고 이런 언론사에 간 놈들이 이런 거예요.
네.
주로 뭐 한걸레 신문사 옛날에 김부겸이 같은 놈들 그런 놈들이지 다.
네.
그러니까 아니 남의 나라 우리하고 혈맹이고 지금 앞으로 우리하고 발전적인 관계를 맺어나갈 대통령이야.
네, 네.
그런데 축하는 못해줄 먼저 막말, 성추문, 두 번의 탄핵 소추, 대선 불복. 그런데 운 좋아서 다시 백악관으로.
됐네.
아니 더럽고 메스껍다 이거지.
<laughs> 네.
어떻게 이런 식으로 기사를 쓰냐 이거예요.
예.
에? 아유 진짜 이런 것들도 진짜 밥 먹고 사는 거 보면
이번에 그래서 참 그 기성 언론의 또 그런 실체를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렇죠.
한 번 더. 예.
그러니까 카말라 해리스는 제가 애시당초부터 저는 트럼프의 상대가 안 된다고 생각했고, 그다음에 걔네들이 미리 걷어놨던 선거 자금을 쓰기 위해서, 왜냐하면 조 바이든, 카말라 해리스 이 쌍으로 지금 한 짝이 돼서 대선 나가는 걸로 돼 있는데 카말라 해리스까지 바꾸잖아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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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 돈은 못 쓰게 돼요. 몇 억 달러를 모아놓은 거를 못 쓰게 되니까 울며 겨자 먹기 그 돈을 왜 그 돈을 쓴다는 얘기는 그 옆에 기생하는 각종 기획사, 홍보사, 여론조사기관 이런 것들이 그렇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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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쪽으로 다 떨어져야 되니까 돈들이 또.
같이 나눠 먹기를 해야 되니까 얘네들이 그렇게 했는데 덕분에 잘 됐지.
어. 예, 예.
만약에 펜실베니아 주지사 그 애담 시콧인가 그 유태인 출신이 있어요.
아, 예, 예.
만약에 그렇게 젊고 패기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나왔으면 트럼프 이번에 힘들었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사실은 저는 그분은 잘 모르겠는데, 미셸 오바마 정도가 나와서도 카말라보다는 조금 더 경쟁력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은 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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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분이야 뭐 남자니까 더 잘할 수도 있겠죠.
예. 그쵸. 예. 등 떡대도 이렇게 크고 하니까.
어,
<laughs> 아, 물론 그 소명을 해야겠지만 성별에 대해서는.
뭐 일설에 의하면 원래가 남자였다는 얘기가 있잖아.
예, 예. 네. 또, 네. 마이클 혹시 뭐, 머시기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죠.
예. 그러니까 미셸이 아니고 마이클이라고.
네. 네, 네.
예.